Remnant 여러분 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벌써 금요일이에요. 네. 일주일 동안 여러분 참 수훈하셨고요. 네. 전 여러분들이 다 억지로 들어온 줄 알았는데 어떤 애들은 아침 7시 20분부터 들어와 있어요. <laughs> 꽤 많아요. 막 4, 5명이 경쟁하듯이 먼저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이런 말 하니까 너무 다 일찍 들어오지 마시고 어쨌든 <laughs> 렘넌트들이 마음을 품고 있구나 좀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요즘에 여러분이 기도를 많이 해서 그런지 현장 놓고 이 중등부에 새신자들이 많이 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좀 있으면 새가족 훈련하는데 한 지금 5, 6명 정도 지금 또 이제 시작하는데, 어떤 아이는 이렇게 저희 교회 와서 아직 새가족 이제 훈련도 안 받고 아직 안 되는데 자기 친구들 데리고 와야겠다고, 이 교회는 진짜 복음 전하는 교회 같다고 <laughs> 이러면서 <laughs> 네. 여러분 기도죠. 이게 누군가의 개인의 응답이 아닙니다. 이거는 여러분이 중등부에 이렇게 영적 분위기를 만들고 이런 공동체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 말씀 받고 하니까요. 깨어있는 이 친구들 그리고 복음 필요한 아이들이 오는 거죠. 여러분의 응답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한번 좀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저희 지금 중등부가 예배 드리면 실시간 접속 한 160명 되는데 올해 한 200명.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고 현장이 정말 비어 있는데 진짜 부흥운동, 부흥이 안 된다고 하는데 청소년 중학생 어렵다고 하는데 진짜 중학생이 받을 수 있는 응답 한번 받아보면 어떨까, 좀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자, 여러분이 얼마나 존귀한 사람이냐, 제가 계속 얘기하죠. 여러분은요, 이 시대의 재앙과 재난을 막을 수 있는 하나님이 그 사명을 가지고 부르신 렘넌트입니다. 왜냐, 성경에 있는 모든 렘넌트들이 재앙 막는 응답을 받았어요. 오늘 제목이 재난을 막는 기도운동이잖아요. 사무엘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전쟁이 없었다 했습니다. 원래 이스라엘은요, 전쟁이 끊이지 않는 나라예요. 여러분 전쟁이라고 하면 잘 모르잖아요.
혹시 여기서 6.25를 간접적으로 체험하신 분도 있으실 거예요. 끔찍합니다. 전쟁은요, 일어나면 안 돼요. 근데 사무엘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사무엘이 이스라엘 놓고 기도하고 언약 잡고 있는 그동안에는요, 전쟁이 없었어요. 재앙을 막는 렘넌트였어요. 여러분, 요셉이 그냥 총리로 가서 한 게 아닙니다. 완전히 재앙을 막았어요. 요셉의 형들이 왜 애굽으로 온지 아세요? 7년 동안 지금까지 없었던 그 가뭄이 든 거예요. 먹을 게 다 없어서 다 죽게 된 겁니다. 근데 그때 요셉이 7년 동안 그 풍년이 일어났을 때 하나님 말씀 받고 다 곡식을 저장해놨다가 전 세계를 살리잖아요. 만약에 요셉이 없었으면 이스라엘 백성들 아마 다 굶어 죽었을 겁니다. 그런 재앙을 막는 또 역할을 했죠. 자, 오늘 한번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18장 46절 한번 같이 읽을게요. 시작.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매 그가 허리를 동이고 이스라엘로 들어가는 곳까지 앞에서 달려갔더라. 엘리야도 재앙 막는 또 응답을 받았는데요. 여러분이 앞으로 정말 복음 언약 붙잡고 가면요. 지금 이런 말 하면 좀 조심스럽긴 하지만 저는 코로나 재앙, 그 안에 많은 응답이 있지만 교회가 복음 놓치고 복음이 희미해지니까 성경에는 반드시 재앙 왔거든요. 저희 나라는 여러분이 있고 기도하는 사람이 있기는 좀 괜찮아요. 여러분 지금 해외는요, 끔찍합니다. 여러분 미국 그런 가끔 보셨죠? 네. 어쨌든 지금 그런 상황 속에 있습니다. 자, 서론입니다. 성경을 보면 복음과 언약을 놓칠 때마다 반드시 우상시대가 왔습니다. 그로 인해 어떻게 됐죠? 노예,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노예, 포로, 속국, 완전히 그렇게 됐죠. 노예로 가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재앙이 일어나며 자연계까지 재앙이 일어났어요. 예전에 여러분 일본 그 센다이 일어난 지진 그 해일 보셨죠? 그런 재앙. 자, 우리 이번 주 강단에서 말씀도 나왔잖아요. 이스라엘이 완전히 언약 놓치고 있으니까요. 블레셋에게 완전히 멸망당할 위기가 생겨요. 미스바로 모여 있는데요. 블레셋 사람들이 야, 이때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완전히 몰살시킬 기회다. 그리고 딱 가니까요. 그때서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사무엘에게 하죠. 사무엘 선지자님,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그때 사무엘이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바알과 아스타롯을 제거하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라. 제가 말씀드렸죠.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예배 드렸다니까요. 왜냐? 삶이니까. 그냥 습관적으로 한 거예요. 예배 드리는 안 드리면 허전하니까. 지금까지 드려왔으니까. 기도한 겁니다. 나름대로 뭐 찬양도 했겠죠. 근데 실제 마음의 중심에는요, 우상이 가득했어요. 복음보다 세상을 사랑했어요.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는 시간 너무 아까운데 모든 시간이 학업에 집중돼 있었어요. 그런데 성공을 따라가는데 하나도 이상하지 않은 시대. 복음보다 하나님보다 내 생각, 내 계획, 내 성공을 향해 달려가는데 하나님을 이용하는 게 하나도 이상하지 않은 시대. 어떻게 됐죠? 완전히 죽음의 위기가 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요즘에 안타까우면서 정말 긴장되는 게 뭐냐. 지금이 그런 시대예요. 그냥 교회는 와주고 예배도 드리는데 모든 삶의 포커스와 우선순위는요, 세상에 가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뭡니까? 그게 하나도 안 이상한 시대가 온 거예요. 어떤 교회는요, 청소년부가 7시 예배를 드린대요, 주일에. 저는 야, 대단하다 이 생각인데 알고 보니까 이유가 그게 아니에요. 주일날 대충 빨리 예배 드리고 공부하러 가라는 거예요. 그게 삶의 각인되잖아요. 렘넌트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에게 문제 왜 왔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제 위기 왔고 재앙 왔죠? 언약 놓쳤을 때. 다시 회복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절대 여러분을 버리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잘못된 길을 가면요, 하나님은요, 문제를 통해서, 위기를 통해서도 뭐 하는 겁니까? 오직 여호와께 돌아오라는 겁니다. 뭐 하고요? 바알과 아스타롯, 세상의 욕심, 세상의 것 따라가지 말고 하나님께로 돌아와라. 그리고 뭐합니까? 오직 하나님만을 섬겨라. 여러분의 문제, 여러분의 어려움 왜 왔습니까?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거예요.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뭐 하신다고요? 모든 것을 회복하시겠다고 성경 그렇게 증거돼 있고 지금도 하나님 약속하고 계십니다. 자, 이때마다 복음과 언약을 놓친 것을 회개하는 기도가 시작되고 모든 것이 회복되었습니다. 지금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자, 첫 번째, 여러분이요, 이제 딱 한 가지 하면 됩니다. 영적 싸움을 하는 결단만 하면 돼요. 결단 자체가 기도의 시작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어떤 영적 싸움입니까? 사단은요, 자꾸 여러분에게 염려, 두려움, 염려, 두려움의 근원이 뭔지 아세요? 불신앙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내가 사실은 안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고 지금 내가 있는 현장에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있음을 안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죠? 늘 염려, 불안. 오지도 않는 일을 미리 앞당겨서 계속 생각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죠? 기도도 안 돼요. 기도할 수 없는 상태가 된 거예요. 말씀을 받아도 하나님이 내게 무엇을 원하시냐 찾는 게 아니고요. 당장 내게 위로되는 말씀. 내 문제 어떻게 해결하냐. 그거에 포커스 맞춰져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렇게 사단이 속이는데요. 내가 진짜 복음 앞에서 영적 싸움 시작하겠다 결단하면요, 흑암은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자, 엘리야에게요, 죽느냐 사느냐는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850명의 거짓 선지자, 바알, 아세라 선지자와 싸우겠다는 중요한 결단을 내렸습니다. 영적 전쟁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기도로 영적 전쟁을 하고 완전히 승리하였습니다. 이런 영적 결단이 영적 싸움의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번 주간에 우리 중등부 강단에서 말씀도 드렸죠. 영적 싸움의 시작도 다르게 얘기하면 여러분이 있는 현장에서요, 진짜 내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신분 내가 먼저 누리는 겁니다. 여러분이 노예의 자리에 있을 수 있어요. 감옥소의 시간표일 수 있어요. 가장 낮은 자리에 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그런데 아닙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고요. 그 모든 게 여러분의 언약을 이루는 여정입니다. 그러면 이제 뭐 하면 됩니까? 그 현장에서 여러분이요, 권세 사용하면 돼요. 어떤 권세요? 모든 흑암을 무너뜨릴 수 있는 무너뜨리신 권세, 그리스도께서 지금 나와 함께 하시잖아요. 여러분 놓고 기도하세요. 하나님, 우리 가정에, 우리 가문에, 내 현장에 역사하는 모든 흑암은 그리스도 이름 앞에 완전히 무너질지어다. 정말 믿고 기도해 보라니까요. 흑암이 무너지는 게 보일 때까지, 느껴질 때까지 기도해 보세요. 권세 사용하세요. 영적 싸움의 시작. 자, 여러분 이런 시간이 있길 바랍니다. 두 번째, 영적 힘을 얻는 기도가 있습니다. 자, 기도는 힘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새 힘을 주시는 능력의 시간입니다. 가장 행복한 시간이죠. 깊은 기도로 들어가면 영적으로 많은 힘을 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영적 힘 얻으면 돼요. 유 목사님이 말씀하시면서 렘넌트들한테 본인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두세 시간 동안 계속 호흡하면서 기도한다. 그런데 여러분 아침에 두세 시간 뭐 일찍 일어나는 것도 뭐 절대 불가능이기도 하고, 그래서 렘넌트가 미션을 줬어요. 5분만 하나님 앞에 호흡하면서 기도해봐라.
제가 이따가 끝나고 나서 또 그 영상 또 그 찬양, 가사 없는 찬양이 있어요. 그걸 또 올려드릴 건데 한번 그걸 들으면서 조용히 눈 감고 한번 해보세요. 자, 지금 한번 해봅시다. <laughs> 자, 눈을 감고 코로 한번 크게 들이마시세요. 그래서 류 목사님이 들이마시고 참지 말고 그냥 내뱉어라. 천천히 호흡 한번 해볼게요. 자, 더 들이마시고 코로 한번 들이마실게요. 자, 참지 말고 코랑 입으로 한번 내뱉어보세요. 한 번만 더. 자, 코랑 입으로 다시 동시에. 네. 이렇게 여러분 혼자 있을 때 말씀 묵상하면서 찬양 들으면서 한번 해보세요. 저는 옛날에 이거를 운동할 때 좀 누렸거든요. 유 목사님 호흡 이야기도 물론 옛날부터 하셨지만 시합 전에 굉장히 긴장되잖아요. 근데 딱 들어서기에 앞서 심호흡을 하면서 호흡을 하면서 기도하면요, 마음이 차분해져요. 그리고요, 딱 경기에 집중이 되더라고요. 여러분 공부할 때는 마찬가지예요. 호흡하면서 기도하면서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5분 한번 오늘 누려보시기 바라고요. 자, 그 시간에 새 언약을 주시고 앞으로 영적 전쟁할 새 힘과 새 일꾼도 약속하셨습니다. 영적 전쟁의 이유를 알고 결단하는 기도와 영적 힘을 얻는 기도를 할 때 하나님은 놀라운 역사를 베푸실 것입니다. 자, 결론입니다. 결단하고 기도를 시작하면 반드시 도단성 운동과 같은 결과로 이어집니다. 언약 가진 자의 결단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은 반드시 재앙을 막으시고 도단성 운동을 할 많은 제자를 일으키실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 앞에 새 힘을 얻은 엘리야에게요, 하나님이 원래 하나님께서 이 엘리야를 부르신 진짜 목적, 미션을 주십니다. 뭐죠? 바알 앞에 무릎 꿇지 않는 7,000 제자를 내가 준비해놨다. 그러면서 도단성 운동, Remnant 운동을 명령하시고 그대로 응답하셨죠. 자, 오늘 시간이 다 지났는데요. 재난을 막는 기도운동, 오늘 합심해서 기도할 때 마태복음 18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해서 구하면, 하나님께 기도하면 무엇이든지 하늘에서 아버지께서 반드시 응답하시겠다 했습니다. 여러분, 특히 오늘 유 목사님이 또 말씀하시면서 코로나 위해서 기도하자. 본인은 코로나 위해서 그동안 기도가 안 나왔는데 진짜 기도해야겠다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코로나 통해 하나님 내게 주시는 응답, 그리고 전 세계에 임한 재앙 하나님 막아주시고, 또 우리가 개인의 삶 속에서 혼자 있는 이 현장에서, 가정에서 영적 싸움 하도록 모든 흑암이 무너지게 해달라고 우리 또 권세를 사용하는 기도, 또 영적인 힘을 얻는 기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재난을 막고 재앙을 막는 렘넌트로 하나님 우리를 부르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성경의 렘넌트들이 현장에 있을 때 모든 흑암이 무너지고 재앙이 무너졌던 것처럼 우리 렘넌트들이 있는 가정과 현장과 학교에 재앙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이 우상시대 우상 따라가지 않게 하시고 정말로 하나님의 언약 따라가게 하시고, 하나님 정말로 불신앙과 두려움과 염려를 가져다주는 모든 사단의 세력이 그리스도 이름 앞에 완전히 무너지게 하시고, 우리 렘넌트들이 실제로 영적 싸움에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시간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가는 모든 현장에 하나님 신분과 권세를 사용하며 영적인 힘을 얻는 홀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고요한 시간, 집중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엘리야를 부르실 때 분명한 미션과 하나님 이유를 가졌던 것처럼 7,000 제자를 하나님 세우며 렘넌트 운동했던 것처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미션이 발견되게 하시고, 하나님 그 앞에 우리가 감사함으로 도전할 수 있도록 주님 시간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어서 계속 편하게 기도하시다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